아르테미스 7기 박이라고 합니다. 지난 3월에 시작해서 한 1년 정도 준비를 했어요. 일단 어학, 그러니까 프랑스어랑 그다음에 포트폴리오를 이제 준비를 했어요. 저는 이제 앙제, 르망, 그다음에 툴롱, 막세이, 리모주 이렇게 시험을 봤어요. 학교마다 시험 분위기가 굉장히 달랐는데 좀 이제 르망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빡빡하게, 그러니까 되게 엄격하게 물어봤고, 막세이나 그다음에 리모주 같은 경우는 제 작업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작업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지 조언도 많이 해줬어요. 저는 굉장히 많이 만나서 얘기도 많이 나눴는데 보통 프랑스에서 1년에서 2년 정도 어학연수를 하고 시험을 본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고 그 사람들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한국에서 바로 이제 공부를 하고 왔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놀라더라고요. 그만큼 되게 시간 절약도 많이 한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보다 많이 이제 불어가 힘들다든지 설명하는 거에서 어려움을 느꼈다든지 그런 거는 못 느꼈던 것 같아요. 아이디어를 생각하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느꼈어요. 근데 선생님들과 많은 얘기를 나누고 검색도 많이 해보고 그러면서 좀 이제 생각이 많이 트이고 드로잉도 많이 해보고 하면서 많은 것을 이제 배웠던 것 같아요.
저는 시험을 보면서 많이 느꼈던 게 일단 언어가 굉장히 중요하고 언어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것 외에도 미술사, 그러니까 작가라든가 작품, 그다음에 철학 쪽도 좀 공부를 해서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많이 생각을 들었어요. 10월에 École Nationale Supérieure d'Arts de Limoges라는 한국에서는 이제 리모주 보자르라고 부르는 학교에 입학을 하게 되는데, 제가 하고 싶은 전공이 이제 있는 학교라서 굉장히 이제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요. 세라믹이나 그다음에 오브제 쪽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라면 이 학교를 시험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